23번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 부합물 종물이라고 그랬죠? 동그라미 1번 저당권 효력이 종물에 미치지 않는 것으로 정할 수 있다. 자, 2번은 또 나왔네요. 협의 취득이라고 되어 있죠? 그 보상금은 매매대금이라고 그랬죠? 따라서 물상대위 할 수 없다 그랬죠? 3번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 땅을 빌린 사람이 그 땅 위에 건물을 갖고 있는데 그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했다. 그 저당권 효력은 건물 소유를 위한 임차권에도 미친다. 옳은 지문이고요. 저당 목적물의 변형물인 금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상금 같은 거 생각하면 됩니다. 제3자가 압류를 해버렸어요. 그럼 물상대위 할 수 있다지요. 압류는 꼭 저당권자가 할 필요는 없다 그랬습니다. 5번 부동산의 압류가 있은 이후의 과실에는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지문에서 키워드를 딱딱 찾아가지고 그걸 연결해갖고 답을 푸는 그런 훈련도 계속해 주셔야 됩니다. 자, 23번 저당권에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 봤고요. 자, 24번 법률상 특별한 규정이나 당사자 사이 다른 약정이 없을 경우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거 역시 부합물 종물, 저당권 설정 이전 종물 분리반출 안 됐어. 당연히 저당권에 미치죠. 이후 부합물 분리반출이 안 됐어. 역시 저당권 효력이 미칩니다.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부합물 종물은 저당권이 설정되기 이전의 부합물 종물이든 설정된 이후의 부합물 종물이든 따지지 않습니다. 저당권 효력이 미칩니다. 그 다음 디귿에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압류 전 과실이죠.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죠. 그래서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건 기역, 니은 두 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골라주시는 거예요. 자, 물상대위만 한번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물상대위 우리 담보물권의 총회성에서 봤죠? 갑소의 땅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면서 우리 자 1억 채권을 갖고 있습니다. 갑에 대해서 땅에 저당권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땅이 수용이 됨으로써 수용 2번 국가가 보상금을 주거나 대토를 준 경우 을은 그 보상금으로부터 우선변제, 대토가 경매될 때 경매대금으로부터 우선변제. 이게 물상대위였죠. 보상금은 지급 전에 압류가 돼야 되지만 꼭 저당권자가 압류할 필요는 없다 그랬고요. 대토 경매대금에 대해서는 적어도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을 요구해야 된다. 이게 물상대위죠. 다시 한번 확인하십니다.
25번 저당권의 물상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 대위할 물건이 금전 또는 보상금 따위가 제3자가 압류했죠. 물상대위성 인정되지요. 2번 전세권을 저당권 목적으로 했을 때 전세권에 저당권이 설정된 경우 나중에 이 저당권자는 전세금 반환 채권에 물상대위하게 됩니다. 전세권을 저당권으로 목적했을 때 이 저당권자는 나중에 전세금 반환 채권을 압류해서 거기에서 자신의 빌려준 돈을 회수하게 됩니다. 따라서 물상대위권이 당연히 인정됩니다. 3번 저당권 설정자에게 물건이 인도가 돼버렸어요. 분명히 인도 전 압류해야 되죠. 따라서 인도 후 압류한 경우에는 물상대위권 행사할 수 없다. 이렇게 되죠. 4번 저당권자는 목적물 소실로 인하여 저당권 설정자가 취득하게 될 보험금에 대하여 물상대위권 행사할 수 있다. 이게 답이죠. 자, 5번은 협의 취득이라고 되어 있죠. 또 나왔네요. 물상대위 할 수 없다. 매매대금의 일종이니까 물상대위 할 수 없다. 따라서 옳은 거 4번. 자, 25번 물상대위까지 봤고요. 자, 요 26번부터는 문장이 조금 조금씩 길어지면서 사례 형태도 문제가 나오니까 25번부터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6번부터는 25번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